보니까 멋있어 멋있어.
There's a patient waiting in the hall. We don't know what's wrong. Maybe it's his dome. Every X-ray seems to show an evacuation zone, and I think we need to operate now.
액션 멜로 코미디 사극까지 장르를 넘나드는 배우 우리 주지훈 씨입니다. 예. 야, 근데 일단 저 어, 의상이 약간 압도하네. 아래 위 가지고 이거는.
우주에 갔다가 돌아온 것 같아요.
예.
딱 무사귀환. 딱 홀로 딱 모든 거 정리하고.
야, 아, 강력해요. 아니 일단 저 우리 킹덤으로 아 월클 배우가 됐어요. 아 축하합니다. 아 뭘 아니 이게 뭐가 아니에요. 우리가 뭐 딱 봐도 일단 됐잖아요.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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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소위 말해서 떴잖아. 예, 주, 지훈 씨 기분이 어떻습니까?
아, 뭐 떨떠름, 음, 떨떠름이 아니구나.
떨떨하죠.
얼떨떨, 얼떨떨, 네, 얼떨떨.
얼떨. 좋다, 좋다. 아, 하나
야, 인간미 있다.
예, 예.
타이틀 하나 나왔다.
예.
주지훈 월클 소감 묻자 떨떠름하다. 아 좋다. 일단 좋아. 아.
이런 환경은 좀 사실 낯설죠.
아니 지금 안 그래도 낯선데 지금 옷이 너무 더워가지고 <laughs> 지금 예, 지금 뭐 좀 약간
아, 위에서 이게 버리는.
야, 이거 야, 우리도 오기 전에 그 얘기했거든.
<laughs> 약간 호...
야, 근데 여기 좀 너무 덥다.
예, 예, 어.
그런데 어, 되게 덥다 여기. 와, 아래 위로 지금
<laughs> 약간 혼미해요 제가 지금.
어, 이거 지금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좀, 예.
<laughs>
진짜 솔직히 반응을 좀 예상했습니까? 어떻습니까?
어, 예상을 전혀 못했고, 왜냐면 그 당시에 넷플릭스 가입자가 이십만이 채 안 됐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예.
그래서 조선에 좀비가 나타난다? 미션 임파서블에 처녀 귀신 나오는 것 같은 거잖아요.
어.
어. 이게 말이 될까 했는데 김성훈 감독님이랑 김은희 작가, 그리고 저는 일단 그 두 분이랑 되게 일을 같이 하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좋아하는 사람들이라 재밌겠다 하고 했는데 저희 좀비 배우들이 제일 많이 고생을 했죠.
아, 그러니까 그 배우분들이 진짜 아.
네.
킹덤으로 아까도 얘기했지만 월클 배우. 아, 진짜 너무 신선했어요.
막 갓, 갓 그런 거 막 인터넷에 밈으로 돌고 막 이런 거 보면서 아,
진짜로 그 실제로 그 패션쇼에 우리나라의 그 갓이
네네.
네네.
소품으로도 좀 나오고.
봤어요, 그것도. 예, 예.
봤죠, 봤죠. 예.
그래서 그런 거 보면 신기하더라고요.
아, 참.
재밌.
아, 진짜 신기하긴 해요. 예. 정우성 씨가 저희 유퀴즈에 좀 나왔었어요.
자기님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봤습니다.
아, 정우성 씨하고 그 이후에 뭐 좀, 예, 묶어갖고 얘기 안 했어요?
아, 네. 뭐 그저께 뭐 문자 정도 했, 했는데
어, 했어요? 어, 저 유퀴즈 나가요, 형. 뭐 이런 얘기 안 했어요?
어, 유퀴즈 얘기는 안 하시고.
<laughs> 아, 그럴 수 있어요.
<laughs>
아니, 어차피 정우성 씨도 나올 때 우리가 뭐, 뭐 그런 사이는 아니에요, 정우성 씨하고. 예, 서로 뭐 끈끈하게 뭐 이어지고 뭐 이런 사이는.
어, 가끔 그러면 정우성 씨랑 그래도 이렇게 만나서 식사도 좀 하시고 뭐.
어.
네, 어, 제일 자주 보는 편이죠. 예, 예.
아, 진짜. 어,
어, 어떻게 보면 저랑 형 같은 관계인 거네요. 그러니까 정우성 씨고,
뭐 약간 그렇죠, 그렇죠. 예. 뭐 약간 그렇죠, 그렇죠.
정우성 씨고 제가 주지훈 씨가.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희도 이제 가끔 만나서 밥 먹고,
야, 근데 좀, 아, 우리 그 좀 비유가 좀 적절하진 않은데, 예.
예, 예, 예. 근데 뭐 예를 들면 뭐 예, 그런 관계가니까.
어, 예를 들면, 예. 아, 일단 좀, 좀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지훈 씨는?
전 요즘에 촬영하고 있고요.
지리산.
네, tvN 작품 지리산 촬영하고 있고 또 사일런스라고 영화 찍고 있고요.
음. 이야, 진짜 바쁘구나, 그죠? 예. 아니, 그 좀 킹덤이어서 지리산까지 김은희 작가님과 연달아 좀 작품을 하고 있는데 김은희 작가님의 뮤즈가 주지훈 씨라고 보면 되는 겁니까?
네, 네. 네, 네. 아니요, 되게 자유분방한 분이시고 오픈 마인드인 관계고 되게 쿨한 관계여서 저도 뭐 타 배우를 추천하기도 하고.
음. 예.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네.
<laughs> 아, 타 배우를 추천했어요? 어.
작가님 저기 작업실에 많이 놀러 가는데 고동 한 이만큼 가격도 많이 안 비싸고 그래서 다 같이 모여서 되게 작품의 중요한 씬을 얘기하면서 다 이렇게 쪽쪽쪽.
예. 예.
<laughs>
아, 고동을. 예, 예.
네, 네. 배도 안 부르고.
아, 그래서 그냥, 아, 그래서 다들 고동을 그렇게 드세요?
네. 네.
올해 데뷔한 지 지훈 씨가 몇 년 됐습니까?
한 십오 년 정도, 십오, 십사 년, 십오 년?
아, 벌써 지훈 씨가 십오 년이에요.
네.
아, 원래 그 모델로 처음 데뷔.
네, 네, 네.
예. 이게 사실 그 모델에서 배우로 이렇게 전향을 한다는 게 사실 쉬운 건 아닌데. 예.
궁으로 데뷔하지 않으셨나요?
네, 네, 네.
그렇죠.
음.
그럼 어, 어떻게 그게 데뷔가 된 거예요? 모델은 어떻게 하셨고?
어, 제가 가족끼리 친한 집안이 있는데 거기 어머니가 이제 피아노 원장님이셨어요.
예. 어, 근데요.
그래서 제가 그 피아노를 다니다가 친해진 건데 한 고등학생쯤 돼서 너 뭐 모델 같은 거 해볼 생각 없냐? 프로필 사진이라는 게 있더라.
이야.
선생님이 돈을 줄 테니까 그런 거 한번 찍어보지 않을래? 근데 동네에 있는 친구들 옷을 다 빌려서 이대의 프로필 사진 스튜디오에 가서 찍어서 그때 당시에 제 고등학교 짝꿍이 그 사진을 두 개를 달라는 거예요.
입고. 음.
그 친구가 당시에 어떤 의류 브랜드랑 잡지사에 그걸 보낸 거예요. 그래서 어, 그렇게 해서 오디션 보고 그렇게 시작을 하다가, 아, 이거 비밀인데.
야.
처음 얘기하는 건데. 그 당시 매니저분이 황인혜 감독님을 아셔서 그 사무실에 가는데 너 같이 갈래? 그래서 그 나 오늘 가면은 뭐 연기 시킬 거냐? 그랬더니 그런 거 아니고 감독님 너한테 관심도 없어. 그냥 가면 돼.
가면 돼, 가서. 어.
그래서 가서 앉아 감독님이랑 인사하고 한 십 분 정도 얘기하자마자 제 매니저가 연기 하나 해봐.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와, 갑자기요?
갑자기?
그래서 그때 우성이 형 주연작의 유령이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아, 예, 예.
미사일 같은 걸 날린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어.
갑자기 그 대사 몇 줄이 딱 생각이 나는 거예요. 한 네 줄, 다섯 줄. 그래서 거기서 연기를 막 하는데 이렇게 막 하다 눈물을 줄줄 흘렸어요. 근데 저는 감정이 올라온 게 아니라 사실은 눈을 언제 감아야 될지 몰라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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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까면 안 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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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눈물이 이렇게 나서 어, 이게 뭐지? 말해서 막 했어요. 그리고 막 이렇게 앉았는데 근데 아마도 그게 감독님 보시기에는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감정을 추스리는 걸로 <laughs> 좀
몰입을.
아.
보신 게 아닌가.
야, 될라니까 사람이.
예, 예.
야, 근데 야, 진짜 말 그대로 진짜 될놈 될이네.
아니 그럼 나중에는 한 번쯤은 살짝 걸리지 않나요? 어, 연기가 그때랑은 좀 다르다라든가 뭐.
예.
감독님이
어, 그거는 이제 그 다음 날부터 시작됐어요.
예. 그래. 너 왜 초반에는 왜 달라?
그날 그러니까
막 이렇게요?
아니 그 수준이 아니셨어요. 엄, 그러니까 엄청 많이 혼났고 한 팔 개월 정도를 정말 아무것도 모르니까 정말 그 현장을 나가기가 막 싫어요.
어.
그러니까 아침에 딱 이 메이크업하고 이 순간부터 그냥 죽어 있는 거예요. 그냥 기가 다 죽어가지고 오늘은 또 이걸, 예, 이것도 이걸 또 어떻게 넘어가야 되나.
또 어떻게 욕, 욕을 먹을까? 아, 그러니까.
오늘 하루는 언제 끝나나.
내가 가서 또 얼마나 욕을 먹어야 오늘도.
예. 예.
그렇지.
아, 그래.
무서웠었죠, 엄청.
예.
근데 또 궁이라는 만화가 엄청
아, 굉장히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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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히트작이었잖아요. 메가 히트작이었어서 제 미니홈피에 막 아주 정중하게 장문으로 내가 궁에 너무 팬인데 이게 좀 하차해 주시면 안 되냐.
히트작이죠.
아, 그래.
<laughs> 막 이런 거 에,
그런, 그런 분들 있어요. 아, 알아요.
아유, 마음고생 많이 했네.
예, 그래서 뭐. 예, 아.
무슨 왕자가 이렇게 까마냐, 뭐 분홍의 자식이 들어왔다, 막 이런 얘기 막 저, 제가 보고 막 미니홈피도 폐쇄하고 막 그랬었어요.
아, 이게, 아. 아.
아, 뭔지 알아요, 그거.
<laughs> 네네, 막 속상했죠.
아, 왜 이 얘기를 이제 알았지? 데뷔 십오 년 만에?
그냥 탄탄대로만 걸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
아니, 무조건 그냥 등장하자마자 스타가 돼가지고 그냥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거 끝나고 또 박찬홍 감독님도 케이비에스에서 제일 무서우신 감독님이라 드라마 리딩하면 한 그 당시 한 대여섯 시간 했거든요.
아니, 근데요.
그럼 정말 제 책상은 다 땀이에요, 땀. 대사를 한 줄 읽으면 뭐 안녕하세요, 뭐 누구입니다 이러면 너 현장에서 그렇게 연기하면 큰일 난다. 이거를 <laughs> 여섯 시간 동안 거기에 막 선생님들 한 육십 명 다 계신데 근데 그리고 막 부들부들 막 떨고 첫 촬영을 가서 첫 테이크를 딱 끝냈더니 갑자기 저를 부르시더니 너 무슨 일 있었던 거야? 왜 이렇게 늘었어? 이러더니 이만 원을 딱 너 잘했어 이러면 용돈을 주세요. 그냥.
이만 원을?
<laughs> 예, 멋있죠.
짱이다, 그분. 예.
아, 그거 좋네.
예.
아, 참 진짜. 아니, 그 저 사실 또 영화 암수살인. 야, 야, 선, 섬뜩했어요, 그죠?
아, 진짜 연기가.
예.
암수살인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망설이긴 했었어요.
아, 그죠, 그죠.
예, 왜냐면 제가 사투리가 자신이 없는데 그렇게 센 캐릭터를 한번 하면 꽤 오랫동안 이게 다시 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한번 하면 제대로 하고 싶은데.
음, 음.
원래 이제 서울이세요?
네, 서울이 토박입니다.
아, 그래요? 아, 저는 사투리 너무 잘 쓰시길래.
오. 아, 굉장히 잘하시던데.
얼마나 옮기기 힘든데. 비까지 다 빼도 무거워요. 그 암수살인 이렇게 되게 좀 자유롭게 애드립이 좀 많이 첨가되게 연기를 한 것 같이 보이는데 정말 이렇게 손가락 하나 움직이는 거, 이렇게 눈썹 하나 움직이는 것도 연극처럼 다 약속돼서 그래서 그때 거의 하루에 한 삼 개월 정도를 한 여덟 시간, 열 시간 사투리만.
이야. 계속했어요.
예, 예. 그래서 그때 그 강남 대로에 계셨던 어떤 분들한테는 죄송해요.
왜요?
제가 좀 키가 큰데 모자 푹 눌러 쓰고 마스크 이렇게 끼고 한국말 못 알아듣습니까?
어.
막 이런 거 막 계속 주렁주렁주렁 이러고 걸어다니니까.
와, 지금도 와, 저, 저, 어, 영어 생각났어 지금. 어, 섬지됐어.
한국말 못 알아듣습니까?
한국말 못 알아듣습니까?
저희가 항상 요즘에 밀고 있는 유행어 중에 전통파 아이가 뭐 이게 있어요.
예, 예. 정통파 아이가.
야, 전통파 아이가.
막 전통파 아이가 뭐, 뭐 이런 느낌이더라고.
약간 정남이 스타일.
어.
형님 정통파 아이가.
아, 맞네, 맞네.
<laughs> 야, 야, 됐다.
아,
<laughs> 정남 정남이
아,
요가, 요거.
스타일.
정남이 스타일 맞네.
예,
아, 정남씨 스타일이에요.
야, 정통 아니야.
예,
아.
형님, 막 정도파 아인겨.
예, 예.
아,
야. 인터넷에 이제 주지훈을 검색해 보면 이제 주지훈 씨 얼굴을 보고 선과 악이 좀 공존을 한다. 요거 좀 맞는 문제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한편으로는 진짜 선하게 보이고 어떤 역할에선 진짜, 예, 진짜 본인은 좀 어떠신지.
좀 악하게 보이고 때도 있고.
저 짝눈이어서 감독님들이 좀 이렇게 서늘한 그런 씬일 때는 뭐 예를 들면 어느 쪽이지? 어, 이쪽을 좀 잡고.
아, 어, 약, 약간 어.
예, 예. 그래서 좀 부드러운 게 필요할 때는 이쪽 얼굴을 잡고 뭐 이렇게 좀 활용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어, 잠깐만, 이쪽이 좀 차가운 얼굴 쪽이에요.
예. 네, 네, 네. 쌍꺼풀, 그러니까 이쪽이 그래도 좀 눈이 더 속쌍꺼풀이 있고 이쪽은 쌍꺼풀이 없어서 뜬금없지만 여러분 희망을 가십시오.
아,
저는 처음 배우할 때 짝눈이어서 배우를 못한다는 말을 들었었어요.
아,
키가 커서 배우를 못한다. 까매서 배우를 못한다. 근데 그거 세 개로 데뷔한 것 같아요.
음.
응, 응.
그러네요, 진짜.
비록 뭐 욕을 좀 처음에 감독님한테 많이 먹긴 했지만,
네, 많이 많이 좀.
미니홈피를 잠시 폐쇄했지만
에, 어, 약간
그때 뭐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불렀어요.
<laughs> 너무 욕을 많이 먹어서.
욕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니 이게 이제 적극적인 팬 서비스로 좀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 이, 이게 어디서 이러신 거예요?
아, 아수라 이제 쇼케이스 때
아, 이게 어떤 상황입니까 지금?
허그를 해달라 그래서 해줬는데 이것도 다 우성이 형한테 배운 거예요.
예.
저는 뭐 영화제 레드카펫 가고 이래도 좀 그런 마음이 되게 컸었어요. 뭐 내가 뭐라고 여기서 좀 젠치하는 것 같고 쑥스럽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되게 빨리빨리 지나갔는데
음. 아. 아, 뭔지 알. 아, 근데 무슨 마음인지
뭔지 알아, 뭔지
예, 예.
알잖아요.
알아요. 아, 쑥스럽고 막.
아유, 내가 뭐라고 여기서 뭐 이걸 막
아,
예, 예.
즐기는 듯하게 막 이러고 뭐 저.
그래서 우성이 형은 이렇게 레드카펫 같은 걸 하면 가서 끌고 와야 돼요.
그래서요.
이게 사인이랑 이게 끝도 없어요. 근데 그게 동생한테 뭐 술 먹다 물어봤더니 우리 영화를 보러 이렇게 온 관객분들이 너무 고맙다는 거예요.
아. 음, 고맙죠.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한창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때 내가 뭐라고 해서 딱 안아주고 이 친구한테는 얼마나 이게 짧은 시간이겠어요.
그래서요.
그러니까 내가 더 팬서비스 해줘야겠다 해서 들어서 이렇게 돌려주는데 몰랐어요.
<laughs>
멜빵 바지를 입고 있을 거라는 거는.
아니 이거 지금 이거 지금 그러니까 좀 아, 그러니까 뭔가 좀 이분에게 이 감사함을 조금 더 표현을.
제가 그 어린 친구에게 사과할게요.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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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통 이렇게 수다 떨고 이런 거 좋아하시면 누구랑 좀 많이 수다를 떠세요?
요즘엔 뭐 김은희 작가 그리고 우성이 형 일하면서 좋은 기억이 있었던 사람들이 아무래도 자주 보게 되고 이런, 아 이거 혼날 것 같은데 우성이 형이랑 술을 먹으면 우성이 형이 안주를 안 드세요.
어, 어 그래요?
몇 번 너무 힘들어서 제발 집에 뭐 라면이라도 하나 사놓으면 안 되냐, 생라면이라도 좀 뽀개 먹게.
아,
아,
본인은 원래 안 먹는데요. 그냥 이렇게 음식에 별로 관심이 없대요.
어,
그냥 독주에 잔에 얼음 하나 딱 넣어줘요.
와,
끝.
집어 먹을 게 좀
없어요. 집에 먹을 게 없어.
아,
그냥 그냥 술만 드시는 거예요.
네, 네, 없어요.
집에 먹을 게 없어요?
집이 호텔 같아요.
<laughs>
아, 호텔도 땅콩은 있잖아요, 거기.
아, 그러니까 그건 있는데.
야,
예.
아니 또 들고 오면은 또 다 받아주시고 또 드시면서 이렇게 뭐 뭘 계속 닦으세요 이렇게.
어.
어, 형님 제가 하겠습니다. 뭐 편해 나는.
네.
<laughs>
아, 어, 느낌 있다. 아, 방금 방금 되게 보였어요.
에, 어, 예,
어떤 느낌인지.
아, 뭔지 알겠어.
아, 야, 두 분의 술 드시는
<laughs> 어, 이게 또 전해 듣네요.
예, 예,
모습을 상상만 했는데도 아, 굉장히 또 광고의 한 장면 같을 것 같아요.
아, 아, 멋있다, 멋있어.
아, 진짜 이렇게 이렇게 드르렁
예.
그렇죠, 다.
드르렁 해가지고 이제
아, 이렇게
아, 요렇게, 요렇게.
아, 이제 해가지고
어, 이거 좋다, 이거 정말 어떻게 하는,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딱 이렇게 해.
술 먹었어?
네, 그거죠. <laughs> 좋았어. 어.
<laughs> 좋세요.
으, 예, 예.
그래. 술 먹었어? 주지훈 씨도 이렇게 좀 이십 대와 삼십 대 나이대별로 좀 생각이 좀 바뀌기도 하잖아요.
네, 네.
본인은 좀 어떠신지.
아, 정말 부끄럽죠. 이십 대 때는 내가 되게 남자 같고 되게 어른 같고 막 그래서 스물네 살인데 스물세 살 동생한테 야 인생은 말이야 막 이런 <laughs> 이런
어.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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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얘기 이런 얘기하고 막 야 적셔 보자 막 이런 거 막
예.
맞아.
<laughs> 하고.
아, 오늘 아주 아.
아,
그래서 뭐 이십 대 때는 그렇고 삼십 대 때는 군대 제대하고 막 눈 한번 딱 뜨니까 지금인 것 같아요.
아, 진짜 빠른 것 같았어요.
네.
사십을 맞는 기분은 좀 어떻습니까?
정말 그냥 신기해요. 막 삼십 대라는 상상은 되게 많이 해봤는데 약간 사십이 넘어가는 상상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저는 열여섯 살 때랑 마음이 똑같거든요.
그 그렇다니까요.
달라진 게 하나도 없잖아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점점 뭐 이렇게 뭐 후배도 많아지고 내 마음은 똑같은데 왜 좀 이렇게 환경이 변해가네를 좀 어떻게 적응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음. 아, 진짜 그런 것 같아. 만을 앞두고 이렇게 내가 이런 걸 해보고 싶다 아니면 뭐 이렇게 준비하는 게 좀 있습니까?
체력이 확실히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자전거나 이런 것들 좀 이렇게 정말 유산소를 많이 해서 체력을 좀 키울 수 있는 것들을 좀 신경 쓰고 있고, 그리고 딱히 그렇게 신경을 쓰는 네.
아, 예, 맞아요. 음. 없어도 돼요. 예, 예. 아니 뭐,
어, 그럼
<laughs> 예.
아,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인간적이네.
예.
또 식단 관리도 어느 정도 또 해야 될 시기에는
아우, 저는 이렇게 막, 막 작품에서 막 좋은 몸이 딱 필요하지 않으면 어, 식단 관리는 이제 힘들어서 그거는 딱 정말 필요할 때만, 감독님이 직접적으로 주문을 할 때만 삼 개월의 시간을 달라.
음. 어. <laughs> 와, 우리 같으면 막, 예,
<laughs>
아 일단 예 하고 당일날
하겠습니다. 일단, <laughs> 일단 뭔가를 공개했을 때, 이 뭐야?
바로 그냥 어 죄송합니다.
<laughs>
그냥 하시죠 오늘은.
그냥 하시죠, 오늘은.
예, 어, 대세에 지장 없으면 그냥 가시죠.
<laughs>
죄송합니다. 주문이 들어오면 삼 개월 동안은 이제
예, 만들어요.
인고의 시간이 아시잖아요. 다 닭가슴살, 뭐 고구마.
네 그렇죠.
그냥 먹어야 돼. 막.
근데 또 제가 통풍이 있어요. 그래서 단백질을 먹으면 안 되는데.
아, 그러니까 그게 또 단백질 너무 많이 섭취하면은 이게 또 통풍이
아, 맞아요.
네네.
와요. 야, 근데 주지훈 씨가 벌써 이제 시작하자마자 지금 떨떠름부터 시작하고 연달아 한 세 개를 던져주네. 주문이 들어오지 않으면 난 못 만들지 않는다.
아, 갑작스러운 질문인데 외국 나가실 때 우리 거기 그 직업란에
네.
네.
뭐라고 쓰세요?
저는 촬영 없을 때는 무직, 뭐 traveler 뭐 이런 거.
아, 아, traveler.
네.
아, 여행자.
<laughs>
아,
actor라고 괜히 썼다가,
아, 뭐 여러 가지 물어볼까 봐.
아 물어봐, 물어보더라고요.
아 제가 옛날에 한번 어, 너 actor냐? 그래서 어, 나 actor다. 또 어디 나왔냐? 거기서 막 구글에 제 이름 쳐서 보여주고 뭐 동영상 막 재생해서 보여주고 한 십오 분을 잡혀 있었어요.
아, 그래.
일이 복잡해져.
예, 아 너무 막 뭐 너무 머리 아픈 거예요. 근데 그것 때문에 한번 득 본 적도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미국 본토를 처음 갔는데
왜요? 음.
어.
음.
친구가 사는 집 있어서 호텔도 안 잡고 거기서 그냥 묵었는데 그 편도로 끄는 거예요, 비행기 표를.
음. 어.
아, 맞아, 편, 어, 어, 어.
어, 그러면은 편도를 끓으면은, 네.
그래, 그, 그래서 잡혀 들어갔어요.
어, 웬만하면 잘 안 해주는데.
어.
그렇죠, 그렇죠.
너 이 자리에서 그럼 돌아가는 비행기를 끊어라 하고 있는데 그 경비대원 중에 한국계 분이 계셨던 거예요.
아.
알아보죠.
그러더니 보더니 못 알아보셨어요. 못 알아보고 아니 뭐 배우면 어디 나왔어요? 그래서 아, 제가 뭐 어디 나왔고 그래서 신과 함께 했는데 신과 함께 보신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어쨌든 신원이 확실해졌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래서 거기서 뭐 좀 도움도 받았죠.
어. 어. You quiz?
You kiss?
Yes.
Yes! 좋습니다. 영화사의 지지대 역할을 해주는 대작 영화를 이것이라 합니다. 이것은 유명 감독과 배우 그리고 거대한 자본이 투입되어 흥행 가능성이 높아 영화사의 수익을 보장해두기 때문인데요. 극장 성수기를 겨냥해 개봉하는 블록버스터 영화 어벤져스나 신과 함께 시리즈가 대표적인 이것 영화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아, 텐트폴?
텐트폴?
예.
어, 텐트폴.
아닌가?
텐트폴. 정답입니다. 어유!
야, 뭐야?
나 뭐, 야, 처음 들어봐. 텐트폴이 뭐야?
저는 그냥, 저는 그냥 상업영화 아닙니까? <laughs> 상업.
아니, 저는,
<laughs>
뭐예요?
야, 백만 원의 상, 야!
어유, 축하, 어유. 야, 막 다 쓰면 좋겠다, 이거.
야!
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지훈 씨가 이제 tvN에서 지리산, 그죠?
네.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함께해 주신 지훈 씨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t I could bring paradise.